30번 문제, 마지막 문제죠. 학생 A는 숫자 1, 8이 각각 적혀있는 카드 두 장 중에 한 장을 선택해서 8이 나올 때만 바닥에 내려놓는다. 즉 8을 선택할 확률은 2분의 1이겠네요. 그 다음에 B가 숫자 2, 3, 4, 5, 6, 7 6장의 카드가 있는데 이 중에 하나를 골라서 선택 카드에 적힌 수가 자연수 n보다, n이 뭔지 모르겠지만 n보다 작거나 같을 때만 카드를 바닥에 내려놓네요. 지금 내려놓을 확률, 카드를 바닥에 내려놓을 확률이 n은 2분의 1이었고요. 이때는 얼마일까요? 카드를 바닥에 내려놓을 확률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죠? N이라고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럴 때는 그 숫자를 넣어보면 돼요. n이 만약에 4라고 생각해 봅시다. N이 4야. N이 3이라고 할까요? N이 3이라고 생각합시다. N이 3이야. 얘가 n이야. 그러면 내려놓을 확률은 어떻게 돼요? 일단 카드는 6장이고 6분의 n보다 작은 게 몇 장 있죠? 2장이죠. 그럼 둘인데 둘은 어떻게 나오는 숫자예요? 이 n이 3이니까 이 중에 2장이니까 1을 뺀 거죠. 무슨 얘기냐면 n이 6이라고 생각해봐요. 그럼 선택할 수 있는 건 몇 장이에요? 5장이죠. 하나 뺀 거죠. 그래서 바닥에 내려놓을 수 있는 카드의 숫자는 n-1개만큼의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니까 그 확률은 6분의 n-1이 될 거예요. 네, 여기까지 준비 과정을 이제 거쳤고 그 다음 얘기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다음 규칙에 따라서 학생이 또 귤을 받는다네요. 여기까지는 됐고요. 그 다음에 이 확률을 이용해서 학생이 귤을 받는 경우가 있대요. A가 귤을 받을 확률을 P, B가 귤을 받을 확률을 Q일 때 둘이 같게 되도록 적절히 N을 설정하라는 얘기겠죠. 읽어볼게요. 어떤 조건인지. 자, 카드를 내려놓은 학생이 2명이면 그러면 더 큰 숫자가 적힌 카드를 내려놓은 학생만 귤을 받는다. 보시면 알겠지만 A는 무조건 8을 내려놔요. 그쵸? B는 2, 3, 4, 5, 6, 7 중에 하나를 내려놓을 수 있겠죠? 그 얘기는 두 사람이 내려놓는다. 학생이 두 명이 내려놓는다는 얘기는 무조건 A가 큰 수를 내려놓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A만 귤을 받는다는 뜻이에요. 카드를 두 장 내려놓으면 받는 건 A인 거죠. 그 다음 카드를 내려놓은 학생이 한 명이면 이거는 예를 들어 A가 1을 고르면 A는 카드를 안 내려놓고 그 다음에 B가 예를 들어 N이 4인데 7을 뽑으면, 아니다. N이 4인데 2를 뽑으면 바닥에 내려놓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A가 받을 수도 있고 B가 받을 수도 있는 거죠. 네, 이거는 둘 다 가능해요. A도 되고요. B도 됩니다.
A가 받는 경우는 근데 뭐 A는 8이 나와서 내려놓고 n이 4일 때 B는 7을 뽑으면 못 내려놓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둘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 아무도 카드를 내려놓지 못하면 Q를 받지 못한대요. 자, 그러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둘이 같다는 조건을 줬다는 얘기는 이 상황을 이용해서 식으로 표현해서 확률을 계산해서 두 확률이 같게 만들어서 n을 먼저 구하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겠죠? 그럼 A가 받을 확률 한번 이걸 먼저 구해볼게요. P를 먼저 구해봅시다. P. A가 받을 확률. A가 받을 확률 P는 먼저 A 혼자 받는 이 첫 번째 경우 요걸 생각해 볼게요. 그렇다는 얘기는 카드를 A가 내려놔야 되죠. 카드를 A가 내려놓으려면 확률은 8을 골라야 되니까 2분의 1이고요. 우선 여기 2분의 1이고요. 자, 화면을 좀 작게 해볼까요? 네, 한 번에 보이게 바꿔볼게요. 2분의 1이고 그리고 B는 어떻게 돼야 돼요? B도 카드를 내려놔야 되죠. 이 첫 번째 경우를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둘 다 내려놔야 되니까 이 확률을 갖다 그대로 쓰면 됩니다. 이게 6분의 n-1. 이거는 이 첫 번째 경우에 A가 받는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 경우에도 A도 카드를 받을 수 있어요. 그거는 어떻게 되냐면 먼저 카드를 내려놓은 학생이 한 명이어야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A는 카드를 내려놔야 돼요. 왜냐하면 카드를 내려놓지 않은 학생이 귤을 받아야 돼. 즉 A가 카드를 내려놓지 않아야 되는 거니까 A는 카드를 내려놓지 않아야 돼요. 즉 1이 나와야 돼요. 2분의 1이고요. 그 다음 B는 어떻습니까? B는 카드를 내려놔야죠. 그래서 6분의 n-1이 됩니다. 계산하면 6분의 n-1이고요. 그 다음 이번엔 Q를 구해볼까요? Q는 뭐예요? 이제 B가 카드를 받아야, B만 Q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아니고요, 이거 아니고요. 그러니까 즉 B는 카드를 내려놓지 않고 A만 카드를 내려놔야 되죠. 자, A가 카드를 내려놓을 확률 2분의 1이고요. B는 카드를 내려놓지 않아야 돼. 그렇다는 얘기는 1 빼기 카드를 내려놓을 확률을 구하면 되겠고요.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6분의 여기 6이니까 6분의 6이니까 7 빼기 n이겠죠. 그래서 결국 이 둘이 같도록 n을 정하라는 문제고요. 그래서 6분의 n-1이 12분의 7 빼기 n이고요. 양변에 12를 곱하면 2n-2가 7 빼기 n이니까 n은 4, 3인가요? 잠깐만요. 4, 3, 네, 3이네요.
N은 3입니다. 자, 문제 보시면 24에 n 플러스 1 구하라는 거예요. 이제 p를 구하라는 거죠. P는 n이 3이니까 6분의 3 빼기 1 하면 6분의 2, 3분의 1이고요. 그러므로 24에 n 더하기 p는 24 곱하기 n이 얼마였죠? 3 더하기 3분의 1이니까 계산해보면 80이 나옵니다.